안녕하세요. 실전투자 슈퍼개미 김교수입니다. 제가 오늘 새빗켐 종목 차트 분석과 재료 분석까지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앞으로 새빗켐 종목 대응하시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 데 있어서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새빗켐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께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요, 제가 직접 운영 중인 텔레그램방 입장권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제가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 그리고 시황, 시황, 그리고 주도 섹터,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료 추천주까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칠월달 무료 추천주로는 현대에너지솔루션, 그리고 팔월달 무료 추천주로는 피코그램을 제시해 드렸었고요. 자, 제가 직접 운영 중인 텔레그램방 입장 신청 간단합니다. 우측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팔공육이 삼사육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세요. 숫자 일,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직접 제가 직접 운영 중인 텔레그램 방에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최근 사칭 피해로 인해서 링크 중 일부는 요렇게 모자이크 처리를 해 놓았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선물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새빗켐 종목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새빗켐 종목 오늘 요렇게 장대 음봉과 함께 구 퍼센트대 하락이 나왔으나, 자, 저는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어요. 걱정할 필요가 없다. 자, 왜 걱정할 필요가 없냐? 일단 여전히 상승 추세선을 따라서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아직까지 이 추세선 상, 하, 여기 추세선까지도 하락이 안 나왔고, 자, 여기까지는 조정을 우리가 염두를 해둬도 둬도 좋다라는 겁니다. 발음이 좀 꼬여서 죄송합니다. 자, 최근에 상승이 많이 나오기도 했고, 주식이라는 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상승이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자, 지금 조정 뭐 너무나도 당연하다. 자, 이렇게 좀 받아들이시면 되겠고, 어차피 새빗켐이라는 종목은 재료가 계속해서 살아있다라는 거죠. 그죠? 새빗켐 일단 뭐 폐배터리 관련주고, 폐배터리. 이 폐배터리는 이차전지 섹터가 부각을 받는 이상은 요것도 계속해서 같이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죠? 지금 시장 주도 섹터도 여전히 이차전지고, 그리고 이 전기차 시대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성큼성큼 다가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빠르게 오고 있다. 커밍. 자, 그리고 뭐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우리나라 이차전지 기업체들 지금 뭐 미국에 양극재 수주 계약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어요. 뭐 포스코 케미칼이 최근에 이제 스타트를 끊었죠. 그죠? 제너럴 모터스에 얼마를 계약했어요? 무려 십사조 원을 계약 수주를 따냈다라는 거예요. 그죠? 뭐 엘지에너지솔루션, 뭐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이제 올 하반기에 양극재 수주 계약 공시 수두룩 나올 거고, 이렇게 또 이차전지 섹터 부각을 받기 시작하면 폐배터리 섹터 대장주인 이 새빗켐 종목도 한 번 더 추가 상승 모멘텀을 만들 것이다. 자, 이렇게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해가 되셨죠? 자, 새빗켐 종목 지금 차트적인 부분 그리고 재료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자, 저는 추가 상승이 무조건 나올 것이다. 자, 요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설명드린 내용이 이해가 잘 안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직접 운영 중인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제가 실시간으로 매일매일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 그리고 시황, 그리고 주도 섹터, 그리고 무료 추천주까지 공유를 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칠월달 무료 추천주로는 현대에너지솔루션, 그리고 팔월달 무료 추천주로는 피코그램을 제시해 드렸고요. 자, 제가 직접 운영 중인 텔레그램방 입장 신청 간단합니다. 우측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팔공육이 삼사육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세요. 숫자 일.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직접 운영 중인 텔레그램방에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최근 사칭 피해로 인해서 링크 중 일부는 요렇게 모자이크 처리를 해 놓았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